안녕하세요. 원종순입니다. 십이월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 소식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멘토스가 한국사회복지협의회에서 주최한 멘토링 수기행 영상 공모전 영상 부분에서 한국사회복지협의회 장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선정될 수 있도록 영상 투표에 함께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부천시 다사랑 푸드마켓과 부천시 푸드뱅크 기부처에 십이월 중 감사인사 및 증서 전달을 진행하는 부천시 다사랑 푸드마켓 푸드뱅크와 with you 사업이 진행됩니다. 대상은 기부해주신 기부처 대상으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부천시 다사랑 푸드마켓 나눔 교육이 십이월 매주 화요일 목요일 부천시 지역 어린이집 원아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나눔교육 및 기부물품 증정행사로 진행되는 나눔교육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찾아가는 사업 설명회 주민질문 답변 안내입니다. 십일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동안 진행되었던 사업 설명회에서 주민들이 주신 의견에 대한 답변을 십이월 심곡동행정복지센터 외 다섯 곳에 안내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찾아가는 심마니 후원자의 날이 십이월 삼일까지 진행됩니다. 방문을 허락하신 후원자에 한해 일 년 기부에 감사함을 표현하고자 전 직원이 직접 방문을 진행합니다. 일 년 동안 후원해주신 심마니 후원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아이들에게 행복을 전해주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전달 행사가 진행됩니다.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 동안 지역 아동가정을 대상으로 크리스마스 케이크 또는 키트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후원은 십이월 삼일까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달, 행복하고 기쁜 달 되세요.